이응디귿, OOTD, 리을 이응 이응지읒. 요즘 아이들 말 해석해드립니다. 요즘 애들 온라인에서 댓글 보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 오늘은 그 뜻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이응디귿. 댓글에 자주 보이는 이응디귿. 이건 어디? 또는 저장했다는 뜻이에요. 좋은 정보네 어디? 혹은 이거 나중에 봐야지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두 번째, OOTD는 오늘의 패션, Outfit of the day의 줄임말인데요. 요즘 친구들이 오늘 입은 옷 사진에 이 말 자주 붙입니다. 해시태그 OOTD 하면 그냥 오늘 패션 자랑이에요. 세 번째, 리을 이응 이응지읒. 이건 진짜 인정. 리을 이응은 real, 진짜라는 뜻이고요. 이응지읒은 인정이에요. 누군가 한 말에 정말 공감될 때 리을 이응 이응지읒 이렇게 댓글을 답니다. 진짜로 인정한다는 말이죠. 네 번째, 기역시옷 기역기역 니은 니은. 이건 짧게 정리할게요. 기역시옷은 감사합니다. 기역기역는 go go. 출발하자. 니은 니은은 no no. 아니야. 다섯 번째, TMI. 이건 too much information의 약자. 즉, 굳이 안 들어도 될 이야기를 할 때 사용해요. 아, 그건 TMI야. 너무 많은 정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댓글 읽으실 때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? 조금은 덜 당황하시겠죠? 요즘 세대의 언어도 알고 나면 참 재미있습니다. 혹시 또 궁금한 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에 또 알려드릴게요.
뉴스 너무 많고 너무 어렵죠? 핵심만 딱 쉽게 전해드립니다. 내일도 꼭 필요한 이야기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